제15회 농업인의 날 한마음 대축제가 문학경기장에서 개최됐습니다. 동북아 국제협력을 위한 한중일 국제교류포럼이 개최됐습니다. 2014 아시아경기대회를 상징하는 엠블럼과 마스코트가 선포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11월 9일 민트TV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수확이 있기까지의 고된 나날을 위로하고 기쁨을 나누는 제15회 농업인의 날 한마음 대축제가 지난 5일 문학경기장 동문광장에서 개최됐습니다. 태풍과 집중호우로 인해 농사가 어려웠던 농민들을 위로하는 의미 있는 이 행사를 배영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5일 문학경기장 광장에서 열렸던 제15회 농업인의 날 한마음 대축제의 현장입니다. 인천 농촌지도자연합회와 농업경영인 인천시연합회, 생활개선 인천시연합회가 공동 주관한 이 행사는 농업은 우리의 미래라는 주제로 올 한 해 수확에 최선을 다한 농민들을 위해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신동근 정무부시장을 비롯해 권영숙 생활개선 인천시연합회장 등 주요 관계자들과 인천 지역 농민 3천여 명이 참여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이 자리에서 신 부시장은 태풍 등의 영향으로 농사가 쉽지 않았을 농민들에게 위로의 말을 전하고 시 차원에서 이러한 농민들의 아픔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서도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일상생활 다 잊어버리시고 오늘은 정말 서로가 서로를 위로하고 서로가 또 화합하는 그런 한마당이 되기를.
이날 모인 농민들은 농업과 농촌의 공익적인 가치를 시민들이 공감하고 수혜받을 수 있도록 질 좋고 안전한 농축산물 생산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선서했습니다. 이어 떡매치기 등 민속행사 체험과 전통음식학교 교육생들이 만든 음식 시식 등 다채로운 부대 행사들이 축제를 장식했습니다. 태풍과 집중호우로 농산물 생산에 어려움을 겪은 농민들에게 이번 행사는 위로와 즐거움을 동시에 안겨준 의미 있는 행사로 기억됐습니다. 농업인 한마음 대축제가 열린 문학경기장에서 민트TV 뉴스 배영수입니다.
동북아 도시 간의 민간 교류를 위한 한중일 국제교류 포럼이 인천에서 개최됐습니다. 각 나라 국제교류 관계자들의 참여로 이루어진 이번 포럼을 통해 한중일 지방도시가 구축하는 국제교류망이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도에 이지은 기자입니다.
동북아 지방정부의 국제협력 강화를 위한 한중일 국제교류 포럼이 지난 5일 송도 파크호텔에서 개최됐습니다. 공공기관을 통한 국제교류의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민간이 주도하는 균형 잡힌 교류 협력이 필요하다는 취지에서입니다.
한중일 도시간 민간교류의 전망과 과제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포럼은 동북아 국제교류 관계자들의 전문 지식을 공유하고 지방정부 간 교류의 시급성을 시사했습니다. 이날 행사에 참석한 신동근 정무부 시장은 포럼과 관련해 경제도시로 특화된 인천의 입지를 제고하며 글로벌 교류를 통한 네트워크 구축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렇게 한중일 3개국 간의 국제교류와 협력이 그리고 외국인이 살기 좋은 도시 건설이 중요시되고 있는 이 시점에서 3개국의 국제교류 전문기관이 한자리에 모여 우수 사례를 발표하고 공동 발전 방향을 모색하기 위한 국제교류 포럼을 개최하게 된 것은 매우 시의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날 포럼에서는 해외 자매도시 협약을 통한 다문화 자녀 교육 지원 사업 등 한중일 각 나라에서 운영되는 국제교류센터의 현황이 보고됐고 국제교류의 우수 사례를 들어 앞으로의 발전 방향을 모색했습니다. 점차 광역적이고 글로벌한 시점에서 활성화되고 있는 국제교류 사업이 국제도시 인천시의 위상을 제고하는 전략적 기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민트TV 뉴스 이지은입니다.
2014 아시아 경기대회를 상징하는 엠블럼과 마스코트가 선포됐습니다. 국내외 여러 나라에서 진행된 공모를 통해 선정된 엠블럼과 마스코트는 아시아 경기대회의 이상과 염원을 담았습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 북채를 두드리는 손에서 뜨거운 열정이 느껴집니다. 신명나게 울리는 북소리에는 힘찬 긴장감이 고조됩니다. 박진감 넘치는 대북 공연으로 시작의 열기가 가득한 이곳은 2014 아시아경기대회 엠블럼 마스코트 선포식 현장입니다. 인천 아시안게임 조직위원회는 2014 아시아경기대회 상징물인 새 엠블럼과 마스코트를 공개하고 오는 12일 중국 광저우에서 개막하는 제16회 아시안게임을 시작으로 홍보를 본격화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날 선포식에는 송영길 시장을 비롯한 국내외 350여 명의 주요 인사가 참석해 아시아 경기대회의 성공적 개최를 기원했습니다.
발표되는 엠블렘 마스코트가 앞으로 4년 동안 우리 인천 시민과 우리 국민들의 아시안게임 준비에 대한 열정과 에너지를 모으는 상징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아 경기대회의 이념과 가치를 담은 엠블럼은 미래로 비상하는 아시아를 표방하고 아시아 평화의 전도사 역할을 선도하는 마스코트인 백령도 물범 삼남매는 한국과 호주, 일본 등 주요 국가들이 진행한 공모전을 통해 선정됐습니다. 송 시장은 이날 발표된 엠블럼과 마스코트가 국민들로 하여금 아시안게임 준비를 위한 열정과 에너지를 모으는 상징이 되길 바란다며 아시아 중심 도시로서의 인천의 입지를 확실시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는 서울 G20 정상회의 개최를 기념해 8일부터 17일까지 인천공항 여객터미널 1층 중앙 밀레니엄홀에서 인천공항과 함께하는 문화여행을 주제로 문화공연을 개최합니다. 세계 주요 정상을 맞이하기 위한 행사이기도 한 이 공연은 국내 무형문화재 공연과 아프리카 전통춤, 중국 기예단과 러시아 전통무용 등 G20 회원국의 특별 공연으로 구성됩니다. 인천대학교와 한국영재학회는 지난 5일 인천대학교 본관 4층 회의실에서 협력관계 구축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양해각서는 내년도 인천대학교에서 열리는 제19차 세계영재학회, 즉 WCGTC 2011의 성공적 개최를 위한 것으로 인천대 측은 이 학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적극 노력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인천시립교향악단이 오는 12일 제304회 정기연주회를 갖습니다. 이번 연주회는 지난 10월 취임한 세계적인 지휘자 금난새 예술감독과 인천시향의 새로운 출발을 축하하는 음악회로 열립니다. 이번 연주회에서는 베버의 오페라 마탄의 사수 서곡으로 시작해 첼리스트 양성원과 함께 슈만의 첼로 협주곡 가단조 작품 등이 공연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11월 9일 민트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